채아예요.
채아예요? 어떻게 나누는 거예요? 음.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음, 공부하고 있어요.
이게 공부예요? 오늘 뭐 했어요?
아, 동전은 그거 모았어요.
저금통에 있는 동전을 다 모아놨어요?
네.
저금하려고? 어떻게 계산해보니까 돈이 좀 많이 나와요?
네.
얼마나 나왔어요?
음, 사십구, 사십오.
돈 개념 없죠?
네?
<laughs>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?
네.
아빠랑 같이 계산해봐요, 그러면.
네.
나나나.
엄마 손 잡아.
오, 하면서 뭐 손댔어.
엄마 손만 잡아. 알겠어?
네, 감사, 빨리 감사합니다. 이거 이거 어떤 게 맛있어 보이나? 이거.
생크림 진짜 많아.
와, 지금 나왔어.